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에서 민생회복지원금에 소득세를 부과하자는 충격적인 제안이 나왔습니다. 십삼조 원 규모의 민생지원금을 전 국민에게 지급한 뒤 고소득층 중심으로 일부를 소득세로 환수하자는 이 방안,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칠월 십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린 조세정책 세미나에서 정성호 의원은 지원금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세수로 확보할 수 있다며 내수 진작과 재정 건전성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소병훈 의원은 소득세법 개정만으로도 가능성이 높다며 현실성을 피력했죠. 전문가인 김신언 박사도 전 국민 지급으로 행정비용을 줄이고 고소득층 과세로 형평성을 맞출 수 있다며 부가가치세와 소득세로 최대 구조 원 환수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이 제안의 배경에는 재정 부담 완화와 공정성 확보가 있습니다. 선별 지급 대신 모두에게 먼저 주고 이듬해 세금으로 조정하면 집행 속도가 빠르고 저소득층 지원 효과도 커진다는 논리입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와 국민들 사이에서는 소득 재분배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다는 우려와 함께 제도 설계의 예측 가능성에 대한 불만도 나오고 있습니다. 세미나 참석자 홍기용 교수는 국민이 실제로 받는 금액을 명확히 안내해야 신뢰가 형성된다고 지적했죠. 이 정책, 과연 공정성과 재정 안정성을 모두 잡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고 더 많은 정치 뉴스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